아, 내가 너 그냥 이겨버리거든. 아니거든, 얘가 더 이기거든.
어?
얘가 훨씬 강하거든. 아니거든, 얘가 그냥 이기거든.
응, 뭐야? 꼬마애들이 서로 싸우고 있잖아.
아니야, 얘가 펀치를 팍 날리면.
저런 사소한 걸로도 서로 싸우는 걸 보니 역시 애들은 애들이군. 나도 어릴 땐 저랬는데. 뭐 하긴 저희들도 언젠가 저런 것들이 의미가 없다는 걸 경험하고 비로소 우리들처럼 몸소 성장하는 거겠지.
근데 이 서포 새끼가 진짜 씨.
뭐래, 네가 못한 거거든.
아니, 네가 혼자 무리하면서 들어간 바람에 내 힐까지 빠진 거 안 보이냐? 룰루 판단 진짜 씨.
하나도 성장하지 않았다.
아까 내가 들어갈 때 니도 들어가서 싸웠으면 무조건 킬 따는 건데 니가 하도 사려서 이렇게 된 거잖아.
개소리야. 상대도 힐 있어서 절대로 못 따거든.
아니 봐봐요 팀원 여러분들. 서폿이 혼자서 무릅쓰고 딜교란 딜교는 다 하는데 원딜이란 놈은 깨작깨작 사리면서 씨에스만 먹어대고 내 탓을 한다는 게 말이 됨?
응, 아니야. 이건 네가 무리한 거 맞아.
아니 근데 이게 진짜 이씨.
어. 저기 님들, 아직 라인전 한참 많이 남아있으니까 괜히 서로 힘 빼지 말고 적당히 합의 보면서 해요. 어. 야, 너 내가 다시 한번 말하지만 난 사리면서 씨에스만 먹을 거니까 그렇게 알아라.
알겠으니까 그럼 넌 내가 들어갈 때 제대로 호응해줘라. 알간?
몇 분 후.
그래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니 보트들도 서로 대충 적응은 했나 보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에.
적 더블 킬.
이딴 생각을 하는 게 아니었는데. 내가 분명 사리면서 씨에스 파밍을 한다고 했지!
아, 네가 아까 나 들어갈 때 같이 호응해주겠다고 말했잖아, 이 알츠하이머 새끼야!
제발 무리 좀 작작하라고!
이따위를 할 거면 원딜은 왜 했냐?
우리가 가장 흔하게 보는 보뚜의 모습.
됐어! 그따구로 계속 던질 바에야 차라리 내가 혼자 알아서 할 테니까 넌 그냥 봇 오지 마!
아, 그래. 누가 너 같은 쫄보 새끼 도로 또 가준대? 혼자서 잘해봐라. 흥!
어, 저기 괜찮겠어요? 이대로 혼자면 꽤 힘들 텐데. 괜찮 괜찮. 어차피 쟨 이스나 마나에서 상관없음. 혼자인 게 차라리 더 편함. 아이.
한편 top. 흠, 이제 슬슬 라인이 당겨질 것 같... 에? 어?
안녕하세요. 이번에 top으로 전향한 top 서포터라고 합니다. 야!
어?
앞으로 top님은 제가 계속 지켜드릴게요.
꺼져. 너 때문에 경험치가 안 들어오잖아. 정글러, 이 녀석은 대체...
아, 그게 봇에서 싸움이 난 탓에 이쪽으로 왔다네요.
제가 top님의 오른팔이 되어드리겠습니다.
죄송합니다. 바로 조정하겠습니다. 저기 파트너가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다른 라인에까지 민폐를 끼치면 안 되는 거예요. 특히 top은 건들면 뒤져요.
하지만 저딴 쫄보랑 같이 라인전에 서면 암 걸릴 것 같단 말이야.
나도 지금 너랑 같이 있는 게 족같아요. 그리고 정글 잡몹 좀 그만 처먹어라 씨. 아참, 그러고 보니
저 원딜님, 봇은 별일 없었어요?
아무 일도 없었다.
저거 봐요, 룰루님. 님 없으니까 저렇게 털리고 있잖아요.
아무 일도 없었다니깐! <clears throat>
뭐 원딜이 미운 건 이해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저렇게 마냥 버려두는 것도 좀 그렇지 않을까요? 그러니까 서포님이 한번 아랑을 좀 베풀어주세요. 내 잡몹 좀 제발 그만 처먹고.
음. 좋아. 특별히 이번만 봐줄게, 이즈리얼. 그동안 정신은 똑바로 차렸겠지?
뭐야, 꺼지라고 했잖아!
에이, 괜찮아.
어?
내가 다 용서해줄 테니까. 이번엔 같이 제대로 해보자. 알았지?
흠. 이즈리얼은?
Top. 응?
안녕하세요. 이번에 새로 top으로 전향한 원...
이 새끼들이 진짜.
이 새끼들은 로테이션으로 지랄을 하네.
계속.